드림인 친구들 드림인입니다. 저번에 라면이 라면 가게에서 어, 안나와 해리가 데이트하는 장면이 잠깐 나왔었잖아요. 지금 들어가니까 아직도 지금 그 레스토랑에 있어요. <laughs> 그리고 우리 엔젤과 제니는 어린이집에 있습니다. 제가 따로 나온 게 아닌데 둘이 데이트하러 나왔어요. 어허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음, 우선 나왔으니아또 식사를 하겠이니다이쁜데도 할까요? 고 아이고, 아이고. 앉으시 아이고. 다 아이고. 이거꼭이고아 아이고, 아이이고 아이고, 아이이고이고 아이고, 아이 둘이 데이터로 넣었고요 자, 좀... 제가 언제 봐도 해리는 리액션이 좋아요. <laughs> 자, 뜨겁고 화끈하게. <laughs> 그리고 음식은요, 에피타이저, 음... 클램차우더. 어, 맛있겠다. 춘건 아... 어, 파키토? 에피타이저 주문하고요, 메인 코스 주문할게요. 바 예스, 퀴 미코스 라 프리세 노코. 감사합니다. 준비되는 대로 갖다드리겠습니다. 우리 엔젤이랑 제니는 어린이집에 있어요, 여러분. 사랑꾼 챌린지 1대의 타이틀은 내가 원했던 것은 로맨스 소설 작가가 되고 나만의 진정한 사랑을 찾는 것이었어 일주일에 한번 이상 밤에 데이트하기가 이제 규칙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제가 들어가니까 둘이 알아서 이렇게 데이트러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음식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표정 봐 어? <laughs> 페리 표정 봐요 <laughs> 지금 굉장히 갓능적이에요

New? <laughs> n <laughs> 이 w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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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e 이 New? New? n e 어, 안나는 타케토의 요리법을 배웠습니다. 아이고, 아 사랑의 시 듣기. 오, <놀라> 자, 역겨운 농담을 해? 헤리야, 그런 거... 자, 자, 케이크 꺼이기 케이크도 아? 먹을까? 케이크 꺼이기 아? <놀라> 어, 튼튼 <트트인> 케이크. <놀라> 어, 와, 이쁘다. 어? 퐁기드 푸이 나 <목소리> 자 주문할게요. <목소리> 자 진한 홍차. 좀 저녁이라 약간 쌀쌀하니까. 그리고 메인 코스 비는 치즈 브리또 오, 맛있겠다. 이거 그리고 음 탕수육 <laughs> 탕수육 먹을게요. 저녁 먹고 다른데 가고 싶지만 우리 엔젤이랑 제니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얼른 데리고 올게요. 예 <laughs> <Yep>. 케이크 이쁘다. <laughs> 케이크는 집으로 가져갈게요. <laughs> Lara? Huh, doomed. Oh, <laughs> Fumu. Oh, uh-huh. Lamina Galpa Wattini. Finoit Cho. Nulets. Ah, Beps Nikoi. Nicoy. What's that say? Borb. No. I am Bala. <laughs> 너무 이쁘다 어머 이거 봐. 아. 이렇게 마주 보고 앉지 않고요. 꼭 옆에 붙어 앉았어요. <laughs> 아이고 해리 <헤리> 아퍼. <아파. 웃음> <오>. 아, 아. <laughs> <좀> 어둡긴 하네요. <laughs> 가방에 넣고요. 조명 하나 넣어줘야겠어요. 좀 어둡네요. 자, 둘이 데이트 즐기고 있습니다. 헤리 <laughs> 계속 관능적이고요. 안나도 관능적이에요. 오랜만에 오. 데이트 나온 것 같아요. 다른 오. 영상에서 보면은 안나랑 헤리가 자주 데이트 나온 걸볼수 있죠. <laughs> 자, 다 먹었어요. 어, 이거 뭐지? 화끈한 음료. <laughs> 자, 용기의 자와... 어... 혜리가 화장실 간대요. 케이크는 헤리 가방에 넣어놨어요. 안나가 계산할까요? 자, 식사를 마치고 계산하기. 자, 스페스 계산할게요. 어, 안나도 화장실 간대요? 자, 식사는 만족스러우셨나요? 가족 재산에서 식사 금액이 자동으로 인출되었습니다. 은나도 화장실 갔다가 바로 집으로 갈게요. 벌써 시간이, 심지어 시간은 정말 빨리 가죠. <laughs> 엔젤이랑 제니 어린이집에서 데려올게요. 갑시다. 엔젤과 안 나가 어른의 집에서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나와있어. 아, 배고파요. 자, 배고프다고 합니다. 엔젤이 배고프다고 엄마한테 밥 주세요. 이랬어요. 제니는, 아이고, 제니. 아나 오셨어요. 음식 부탁한다고 해요. 아빠한테. 아이고~ 배고팠어~ 아이고~ 어~ 제니는 더 빨리 걷고 음악에 맞춰 춤을 출수 있습니다~ 아빠밥 주세요~ 아빠바 <laughs> 아빠 밥 줘~ 이러는 거 같아~ 어~ 맞아, 회 이리 아프죠~ 내 약을 먼저 먹이고요. 혜리가 처음 봤을때는 되게 아기 같았는데 연하고 이래서 점점 더 남자답고 듬직한 것 같아요 아이고 약을 먹고요 혜리가 감기를 성공적으로 이겨냈습니다 엔젤을 내려놓을게요 내려놓기 아이고 진짜

자, 엔젤은이해력 <laughs> 레벨 2를 달성했어요. 어리이이이리 이리저리, 이리저 이리저리, 이리저리, 다리이리저 이리저리, 이리저리, 이이 애정으로 포옹하기 아빠가 좋아요. 아, 네. 자, 책 읽어줄게요. 자, 방에서 책 읽어줄게요. 자, 우선은 유아용 책을 구입해서요. 책을 읽어줄게요. 겨울은 언제인가? 구름 사다리 위에 연승이 브라우 네모와 나 다르지만 같은 우리들. 되게 책이 많네요. 장난감 이야기. 어, 베이비 빌과 보브캣. 그리고. 장난감 이야기랑, 통나무 위에 개, 플럼밤 공주의 성, 화성으로 고고씽! 이거 살게요. <laughs> 구입을 했고요. 유아에게 책 읽어줄게요. 자, 베이비를빌가보볼게 엔젤과 제니에게 모두 읽어주겠습니다. 아, 신나 신나. <laughs> 지금 안나는 피곤해서 자고 있어요. Kazoy Traben. Take it Nobi Mom. Draz Voompa. Friends de Bay. Plato. Flip Crute. Linz. Take a flip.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자, 제니 왔고요. 제리도 오고 있어요. 자. 어, 쇼파로 하나 더 놓아줄까요? 어, 선바탕, 여기. <laughs> 선바탕 여기 있네? 왜 여기. 있지? 아유. 읽어주려고 했는데요. 우리 아가들이 피곤하대요. 잔다고 해서요. 근데 아, 재우고 일어나면 책을 읽어줄게요. 아유 <laughs> 잘 거야. <laughs> 자 해리가 이불 덮어주기. 자. <웃음> <웃음> 흑릇탕이 어? 다왜 밖에 나와 있지? 이게 왜 이렇게. 페리도 피곤한가 봐요. 아이고, 아이고, 잠들었어. 아유. 어, 제니, 분노함. 극도의 허기. 배고파. 밥 줄게. 자, 냉장고에서. 열기. 미트볼. 품질 뛰어나고요. 자, 이탈리아 미트볼 먹기. 자, 제니가 미트볼 먹으려고 합니다. 아유, 맛있어. 함냐 함냐. 함냐 함냐. 일어나자마자 우리 아 보러 왔어요. 어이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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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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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거이 이거. 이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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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거. 이이이 어, 어 이려또 어, 응. 일어나자마자도 아가들 보러 왔어요? 랭기? 오. <laughs> 예 오! 말 가르치기! 랭도 t r e b n e 소이 트레이븐! 프리즈 좋아! 좋아! <laughs> 아 <laughs> 자, 안나는 <aesthetigare> <laughs> <laughs> 아이고! 이거 아까 떨어뜨린 음식인가봐요? 버리기? 이거 치울게요. 청소하기. 아이고 장난치면 안돼요. 장난꾸러기. 땅콩잼인거 같은 땅콩버터와 젤리 샌드위치 줬어요. 목마르니까 음료도 줄게요. 냠냠냠. 우유. 헬소. 음. 하. 아, 캠 자. Yeah, he... 아빠 부른다. 아빠 내려 주세요. 어. Uh 어, -huh. oh, 안나도 아파 uh -huh. <laughs> 육아는 힘들죠. 오, 오, 잣츠부. 어, 운다. 왜 슬퍼? 말 때문에 피곤해요. <laughs> 어, 엄마가 안아주자. 자 여, 확인하기 아침이랑 꼭끌어안기 아, 하 아, 잘 거야. 어. 에너지 기저귀 갈아야 되는데, 우선 깬 다음에 갈게요. 잘 거야. 어, 허기, 배고프구나. 밥 주세요. 어, 먼저 피금 해서 잔다고 합니다. 자고 나서 먹겠대요. 어, 자! 안나가 냉장고 청소 좀 할게요 자, 상하는 죽 치우기 해리가 이거 치우고요 자, 냉장고에 케이크 집어넣어야죠 안나가 쿠키 먹으려고 해요. 아저 리는 안나한테 꼭 붙어 있네요. <laughs> 그렇게 좋아. Jab <laughs> a <자, 가신 말하기. 웃음> 아, 가들잘 <부샤브. 웃음> 아, <laughs> 자는지 보고요. <laughs> 자, 일주일에 한번 이상 밤에 데이트하기 파랑고 어, <laughs> 챌린지 1대 규칙 했고요. 저 아가들 엔젤이랑 제니 자고 있고 엄마 아빠인 헬이랑 안나랑 얘기하고 있어요. 테비니, 케무스다. 안나는 약 먹어서 좀 괜찮아요. 자, 갑자기 증상이 사라지고 약의 효력을 발휘하면서 안나에게 강력한 치유 에너지가 발생했습니다. 기스하게 어머. <웃음> <웃음> 안나는 씻으러 가고요 어, 회리는 또 잔다고 합니다. 혜리가 많이 좀 피로가 누적됐나 봐요. 잠을 깊게 못 자고, 또 아가들 울면은 다시 깨서 아가들 챙겨주고 이래야 되니까. 아이고, 편하게 자. 아, <laughs> 고거는것 봐. 눕자마자 잤어요. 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내일 영상에서 만나요.